더.
자, 주아의 먹방입니다. 우리 주아, 저도 홍시 먹으려고요.
홍시주하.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아, 음, 잘 먹죠.
루아도,
예뻐 웃음이 나.
루아는 좀 더 크게.
저도 홍시 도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홍시. 저 홍시 알레르기 있거든요.
디디디디디디디.
미소.
디디디디.
홍시 알레르기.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괜찮아, 주아 아직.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아빠도 홍시 먹어요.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으, 배불러. 어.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야, 어떤 게 주아 거지? 또?
아, 그거 내 거야.
이거 거야? 어떻게 알아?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주아, 조금 묻어있는 거 보고.
주아야.
아, 아직 있어.
예뻐 웃음이 나.
그럼 좀 이따 루아는 먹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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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자, 주아, 홍시. 자, 루아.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루아의 홍시. 콧물 봤어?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콧물 먹방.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잠깐.
주아 홍시.
걷고 싶으시대.
아, 맛있어.
님 보지 마세요. 알겠죠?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아빠도 홍시.
이 못생긴 애 보지 마세요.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음, 음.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그냥 보지 마세요. 얘 짜부예요, 짜부, 짜부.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짱구야, 짱구.
너를 축복해, 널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좋아. 아이, 왜 그래, 하지마. 야, 야, 나와, 나.
<laughs>
아이, 야, 야, 다 먹잖아.
저 누구 거야?
야, 응? 알았어, 알았어, 먹어, 먹어, 먹어. 주아 먹어.
가만히
어, 내 거야?
야, 주아, 주아 하나짜리.
너무 예뻐
<laughs> 야, 가만히 좀 냅둬, 좀. 안 먹어?
세상에서 가장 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 알았어. 줘, 알았어? 이거 좀 먹고, 먹고, 먹고. 아, 안 먹어, 안 먹어. 알았어, 알았어.
이것으로 우리의 먹방은 끝!
너무 좋은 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은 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